동그랑땡 반죽으로 이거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? 우선 애호박은 속을 파내고 반죽 넣고 부침가루 톡톡 계란 입혀 앞뒤로 부치면 애호박전이 완성입니다. 오이고추는 속을 파내고 그 속에 반죽 넣고 마찬가지로 부쳐주면 고추전도 완성이죠. 요샌 이것도 인기죠. 애호박을 나뭇잎 모양으로 만들고 그 속에 반죽 넣고 뚜껑 덮어 은은하게 익혀주면 애호박 나뭇잎전도 완성이고, 깻잎 뒷면에 반죽 넣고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 뒷면에만 부침가루 톡톡 그리고 계란옷 입혀 붙여주면 앙증맞은 깻잎전도 완성입니다. 표고버섯은 마찬가지로 그 속에 반죽 넣고 뚜껑 덮어 약불에 부치면 표고버섯전도 만들 수 있죠. 반으로 자른 맛살은 하트 모양 만들고 그 속에 반죽 넣고 부치면 너무 예쁘죠. 그리고 동그랗게 만든 반죽 속에 떡을 넣으면 동그랑 떡도 되고, 마지막엔 진짜로 동그랑땡까지 만들면 와, 힘들었다.